이렇게 오더니 내 어깨를 이렇게 툭툭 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봤는데 <gasps> 알지. 당장 키스를 때려박아도 나한테 손해볼 거 없는 장사인 거야. 바람 안 피는 남자 특징 좀 알려주세요. 바람 안 피는 남자 특징? 바람 안 피는 남자 특징 첫 번째, 연락이 잘 된다. 연락이 잘 돼. 왜냐면은 이게 보통 사람이라는 게 멀티가 하기가 힘들어요. 나는 멀티 되는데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 근데 의외로 멀티가 가능한 사람들이 은근 드물거든. 근데 바람을 피려면 A랑도 연락을 해야 되고 B랑도 연락을 해야 되는데 정성을 쏟아야 되잖아. 둘 다. 어? 둘 다 안 차이려면 내가 둘 다한테 정성을 쏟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둘 다한테 되게 정성스럽게 연락이 잘 된다. 뭐 이 정도? 그리고 두 번째, 내가 했던 말을 수시로 헷갈려. 난 이런 말을 한 적 없는데 자꾸 이런 말을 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 이러면은 분명 나 말고 누군가랑 다른 사람이랑 헷갈리고 있다라는 반증이 되기 때문에 이게 자주 헷갈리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바람을 피는 경우가 많지. 뭐 이 정도? 이 정도이지 않을까? 그리고 옛날에 내가 이건 바람이라고 이제 기준을 잡기가 좀 애매모호한데 옛날에 내가 썸씽 얘기를 해줄게요. 내가 옛날에 썸씽을 이제 그 인터넷으로 채팅을 쳐서 만났어. 뭐 나는 옛날 사람이니까 채팅 같은 걸로 이렇게 옛날에는 사람도 만날 수 있었단 말이야. 게이 썸씽 같은 거. 그래갖고 내가 막 거기다가 이제 뭐라고 올렸냐면 171에 그때는 말랐으니까 54, 20살 탑 이렇게 올려놓고 섹시한 갓 20살 만나실 분 이렇게 내가 글을 올렸어. 근데 막 글만 보면은 막 one night 조건 막 구하는 것 같은데 그냥 나는 그때 당시 내 어필을 하고 싶어갖고 섹시한 갓 20살 만나실 분 이렇게 글을 올렸었단 말이야. 그리고 글을 올리니까 막 연락이 온 거야. 그래갖고 어떤 형을 만났어. 그리고 형을 만났는데 얼굴이 너무 잘생긴 거야. 그 어디서 만났냐면 신도림역에서 만났었어. 아직도 기억나. 그 신도림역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공중전화 박스 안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그랬더니 이제 전화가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전화를 받아갖고 어디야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처음부터 반말을 까더라고. 에스키가 싸가지가 없어갖고. 그래서 어디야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저 공중박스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러더니 알았어 보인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나 공중전화 박스 앞에서 이렇게 누구지 어떤 새끼지 어떤 새끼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공중전화 박스가 이쪽을 보고 있는데 뒤쪽에서 누가 이렇게 오더니 내 어깨를 이렇게 툭툭 치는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봤는데 <gasps> 알지. 당장 키스를 때려박아도 나한테 손해볼 거 없는 장사인 거야. 그래갖고 어머 너무 씨발 맞돌이가 난다. 어머 당장 키스를 때려박아주고 싶다라고 했지만 정신을 차리고 이제 카페를 가재. 그래갖고 따라갔지. 그 카페를 따라가갖고 뭐 얘기를 하는데 내 얘기를 너무 잘 들어주는 거야. 막 나는 알지. 신났다고 막 야부리를 양껏 털었지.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하다 버릇하니까 첫 만남 때 자기 집으로 가지. 자기가 이제 신도림역 근처에 자기 집이 있다고 자기 집으로 가재. 그래갖고 그 말이 뭐겠어. 나한테 키스를 당장 때려 박아주겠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뭐 어떡하니. 나한테 그렇게 노골적으로 들이대는데. 그래갖고 알겠어요 이러고 그 형 집으로 갔어. 그래갖고 가갖고 어느 정도 이제 좀 사랑을 나눴지. 집에 도착해서 사랑을 나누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 나누고 연락처도 교환하고 이제 뭐 얘기 좀 하다가 헤어졌어. 그랬더니 이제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 사람이 말했던 그 채팅이 뭐라 그랬었냐면 나한테 너를 점점 더 알아가고 싶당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머, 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들이대는 애들은 처음이잖아. 보통 같으면은 우리 사랑을 나눴으니까 당장 사귀어야 돼 뭐 이런다던가, 아니면 넌 나의 사랑의 족쇄에 채워졌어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사귀잖아. 근데 나를 더 알아가고 싶다라는 그 단어가 뭔가 일반인들 연애하는 그런 기분이 나는 거야. 난 게이잖아. 근데 일반인들 연애하는 듯이 썸씽도 타면서 점점점 서로 사랑을 나누구나 이래갖고 내가 어머 너무 좋다면서 얘는 백마탄 왕자가 드디어 등장했다면서 내가 오케이를 때려 박았지. 그래갖고 뭐 연락도 자주 하고 막 자주 만나고 그런데 그 형이 회사를 다닌대. 그래서 회사를 다녀갖고 막 연락을 막 했어. 형 뭐해요? 이러면 회사 뭐 끝났어요? 이러면 끝났어요. 이러면 어디 오늘은 뭐해요? 이러면은 그냥 엄마랑 같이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러면 이제 엄마랑 같이 있으면 만날까요? 이러면은 그 형 말하는 게 약간 이상해. 뭐라 그러냐면 미안, 엄마가 혼자 있으면 안 된대. 그래갖고 어머니가 연세가 많으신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갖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도 못 만나고 2주에 한 번씩 만났는데 2주에 한 번 만날 때 내가 물어봤단 말이야. 어머니가 어디 아프세요? 그랬더니 아니래. 근데 어머니가 왜 혼자 있으면 안 돼요? 그랬더니 엄마가 너무 외로워할까봐 그냥 혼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야, 근데 핑계가 너무 말이 안 되잖아. 핑계가 너무 말이 안 되잖아. 엄마가 너무 외로울까봐 안 된대. 뭔가 막 이상하잖아. 그래갖고 이게 뭔 말이지, 이게 뭔 말이지 이러면서 내가 넘어갔는데, 내가 이제 그 형이 어머 나 또 알지. 또 이제 정보도둑 또 시작됐잖아. 그 형이 이제 화장실을 간 거야. 근데 내가 뭐 방송에서 맨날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애인이나 다른 사람 핸드폰 훔쳐보는 거는 정보 도둑입니다. 다른 사람 핸드폰 이렇게 훔쳐보지 마세요. 맨날 이러지만 나는 도둑 새끼잖아. 그치? 도적이잖아. 그치? 그리고 핸드폰 또 훔쳐봤지. 그리고 핸드폰을 이렇게 봤어. <gasps> 그랬더니 야, 카톡에 내가 그 애들 저장해놓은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카톡에 무슨 하트가 남발되어 있어. 그러니까 모든 채팅에 뭐 하트를 막 붙이고 막 지랄 난 거야. 뭐 알지? 러브맨이야, 러브맨. 이모티콘 러브맨이 살아생전 등장한 거야. 그러더니 막 카톡을 보니까 막 다 러브야. 하트 뭐 그랬어 하트 뭐 사랑해 하트 그랬짱 우리 애기 하트 뭐 별짓 난 거야. 러브맨인 거야. 러브맨 하트. 예. 하트 시그널은 여기 있었어. 그래갖고 뭐야 이러면서 클릭했는데 막 우리 애기 밥 먹었죠? 뭐 이지랄 하는 막 카톡이 막 말도 못한 거야. 아, 뭐 그랬더니 이제 누가 봐도 걔네들이야 다 연애를 하든가 썸씽을 타고 있는 거야. 왜냐면 나랑 말투가 다 똑같아. 그리고 프로필 사진 보면 다 남자 새끼야. 그래갖고 나왔어. 그랬더니 이제 내가 그 형한테 물어봤단 말이야. 아, 형은 연애하기 전에 보통 어떤 뭐지, 그 썸씽 같은 거 어느 정도 진저 나가고 연애하세요? 그랬더니 그 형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내가 이런 말 이렇게 던지면은 그 사람이 이제 눈치껏 약간 그렇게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아니 나는 뭐 서로 알아간 다음에 좀 이제 정신 상태가 좀 맞으면은 연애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줄 알았는데 나는 그냥 썸심 같은 거 한 몇십 명 만든 다음에 괜찮은 사람이랑 사귀는데? 내 앞에서 이러는 거야. 나랑 썸을 타는데. 이게 당연하다는 듯이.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은 바람 아니에요? 이러니까 사귀는 게 아닌데 어떻게 바람이냐. 그 10명이랑 다 잤어요. 이랬더니 다 10명이랑 잠자리를 다 잡아야지 그 사람들이랑 궁합이 맞는지 알아볼 거 아니야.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 그러면 저도 그 후보군 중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랬더니 그 형이 하는 말이 너도 나한테 잘하면은 나랑 사귈 수 있어. 근데 그 얘기를 보통 만나서도 그런 얘기를 못 하잖아, 내 앞에서. 그래갖고 아 저는 근데 형밖에 연락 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갖고 저는 그냥 형이랑 그러면 썸씽 안 탈래요. 이랬더니 아 아니라고 자기가 연락을 다 정리를 하겠대. 그래갖고 이제 그냥 처음에는 그냥 긴가민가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다음번에 또 만났을 때도 막 핸드폰에 막 하트 시그널 막 남발하고 있는 거야. 무슨 어머나!
준 바이올린 제윤 바이올린님 슈퍼채팅 20만원 감사합니다. 2주년 축하해요.
어머 제이윤님, 어머 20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여러분들 제이윤님 누군지 알아 얘들아? 어머 이렇게 어디서 프로필 사진 걸려서 어머 MC 더 맥스 작곡가 그 MC 더 맥스 분이시잖아 여러분들. 어머 제이윤님 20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어머 나 연예인이 내 방송 들어와서 어머 어머 제이윤 형 저 이렇게 어장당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그래갖고 썸씽이랑 끝났지. 그래갖고 썸씽이랑 끝났다니까. 마지막에 연락했을 때 알지? 그냥 내가 일부러 그냥 답장도 안 하고 차단했어. 어머 그 제이윤 형 그래갖고 그 썸씽이랑 내가 잠시만 안녕 했다니까요. <laughs> 아, 나 센스 있었다 방금. 잠시만 안녕 써 방송할게요. 어머 편집장님 제이윤 형 후원해준 것까지 마무리까지 싹싹 넣어주세요. 나 잠시만 안녕 이별했다면서. 알았죠? 이거 가문의 가무로 등장해야 되니까 알죠? 이거 딱딱 여기 별표 편집할 때 여기 별표 표시까지 해주세요. 알았죠?